스냅 사진 속 아이의 해맑은 미소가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빛나던 바로 그 순간 나는 귓가에 묵직한 울음소리를 들었습니다. 그 사진은 가족 앨범 맨 앞장에 놓여 있었습니다. 우리 아이가 제일 행복해 보이는 사진이야. 아빠의 자랑스런 목소리와 달리 그 뒤편에선 보이지 않는 고통이 있었습니다. 아이의 작은 손목엔 멍자국이 수두룩했고 나는 그 속내를 몰랐습니다. 밤마다 아이가 엄마 무서워 속삭이는 목소리에 나는 애써 눈물을 삼켰습니다. 남편은 일 때문에 바쁘고 시댁은 아이를 너무 예민하게 키우는 것 아니냐며 내 걱정을 비웃었습니다. 나는 혼자 시험에 들 듯 내가 사랑이 부족해서일까라며 자책하며 버텼습니다. 그날 저녁 아이의 방에 놓인 사진 속 웃음 뒤편에서 작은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. 엄마 나 아파. 나는 사진을 뽑아들고 아이의 멍이 선명한 팔을 바라보며 안절부절 못했습니다. 결국 나는 용기를 내어 남편과 시댁 앞에 사진을 내밀었습니다. 이게 진짜 우리 아이 표정이에요. 그 순간 남편의 얼굴이 창백해졌고 시댁 어른들은 침묵에 빠졌습니다. 아이를 지키려는 내 사랑이 처음으로 모두의 눈을 뜨게 했습니다. 다음 날 나는 아이와 손을 잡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. 의사 선생님은 조용히 말했습니다. 이제 안전한 곳에서 웃을 수 있도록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. 나는 눈물로 흐린 시야 속에서도 아이의 손을 더욱 꼭 쥐었습니다. 사진 속 웃음 뒤에 숨겨진 비명을 이제야 세상에 드러냈습니다. 여러분은 가장 사랑하는 이를 지키기 위해 어떤 진실을 마주한 적이 있나요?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들려주세요.